그 전에 그러면 왜 그러면은 일본 입장에서는 소련이 그렇게 무서웠을까? 당연히 소련의 군사력도 무서웠겠죠. 이제 미국이랑만 처음에는 이제 승부하려 하다가 소련까지 전쟁에 참전하게 되면 이제 전쟁의 양상이 완전히 바뀌게 되기 때문에 어떤 무시무시했던 소련군의 남하에 대한 또 공포감도 물론 있었겠지만 더 중요했던 거는 천황제 유지와 자신들의 국체를 보존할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이 더 컸던 겁니다. 소련이 남하게 되면은, 만약에 소련이 자신들의 본토까지 침범하게 되면은 영토가 분할이 되겠죠. 아니면 영토가 분할되거나 적어도 소련이 깊숙하게 개입을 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공산주의 국가였던 소련 입장에서는 천황제를 유지할 이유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천황제가 없어질 겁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나라조차도 완전히 어떻게 보면은 국체조차, 주권조차 보존할 수 없다라는 그 두려움에 떨었던 겁니다. 반면에 미국은요, 그래도 상대적으로는 소련보다는 어떤 천황제 유지를 비교적 할 수 있지 않겠다는 나름의 기대감도 있었고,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빨리 미국에 항복함으로써 어떤 천황제 유지라든지 어떤 자신의 국체를 보존하겠다는 최소한의 목표는 달성해야겠다라는 나름의 전략적 판단 때문에 빨리 항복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소련이 만약에 좀 더 늦게 참전하거나 소련군이 참전하지 않았다면 아마도 일본은 계속해서 아마 항전을 했을 거라고 추정을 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소련의 참전을 위해서 전쟁의 양상은 완전히 바뀌게 되었고, 자신들의 천황제조차도 유지할 수 없다라는 그 두려움, 그리고 소련군의 무시무시한 그 군사력에 대한 두려움이 모두 함께 합쳐져서 어떤 일본의 항전 의지가 크게 떨어졌고, 그것이 일본 내부 각료회의 등에서 결국에는 항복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실제로 그것이 항복으로 이어졌다. 이렇게 설명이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요약을 하자면 결국에는 미국의 원폭 투하 때문에 일본이 항복을 했다기보다는, 물론 그것도 하나의 원인이었던 건 맞습니다만, 그것보다 더 중요하고 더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그 붉은 군대라 일컬어지는 소련군의 무시무시한 남하와 참전, 그리고 천황제조차 없애버리고 일본의 국체조차 보존할 수 없을 것이라는 그 두려움이라는 그런 모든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일본이 조기에 항복을 하게 됐다. 이렇게 설명이 가능합니다. 끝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실제로 일본은 항복을 한 이후에는 결국엔 천황제가 없어지지 않았죠. 맥아더가 이제 미군정을 시작하고 나서도 천황제는 유지가 됐고요. 그리고 짧은 미군정을 거치고 나서 실제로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을 통해서 일본도 주권을 회복합니다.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빨리 항복했던 게 굉장히 잘했던 거죠. 만약에 그때 항복을 하지 않았다면 독일이나 우리나라 한반도처럼 분할 통치가 됐을 거고, 적어도 소련의 어떤 개입이 심했기 때문에 천황제조차 유지하기 어려웠을 건데, 일본이 빨리 연합군이 당시 미국에 항복을 함으로써 적어도 소련의 어떤 영향력을 차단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 일본 입장에서는 실제로 빨리 항복한 어떤 결과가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많은 역사 교과서나 많은 이제 분들이 미국의 원폭 투하 때문에 이제 일본이 항복했다라고 다소 좀 잘못 알고 있는 부분들이 좀 많은데, 사실 그 이유는요, 굉장히 단순합니다. 사실은 일본이 그렇게 만들어낸 측면이 있습니다. 실제로 1945년도 8월 15일 날에 그 라디오 연설에서 히로히토 천황이 이런 말을 하거든요. 적의 무시무시한 무기 체계가 바로 죄 없는 백성들을 죽이니라고 하면서 전쟁의 어떤 패배의 책임, 전쟁이 끝나게 된 원인을 어떤 원폭을 투하한 연합군 측에 돌리는 듯한 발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잘못해서 전쟁을 끝내는 게 아니라 적의 어떤 비인도적인 무기 사용으로 인해서 우리가 더 이상 전쟁을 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됐기 때문에 전쟁을 끝낼 수밖에 없다라는 발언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2차 세계대전의 어떤 전쟁의 어떤 책임을 마치 이제 원폭을 투하한 미국의 측의 책임을 돌림으로써 자신들의 어떤 전쟁의 책임을 최소화하려는 목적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원폭 투하 때문에 일본이 항복했다라는 것은 마치 일본의 논리에 가깝습니다. 일본의 어떤 전쟁 책임을 최소화하기 위한 어떤 일종의 자기 방어, 어떤 자기 합리화의 어떤 노력이라고 봐야 되지, 실제로 일본의 전쟁을 끝내게 된 어떤 여러 가지 이유들, 소련군의 참전이라든지 어떤 소련군의 어떤 개입, 그리고 일본 천황제가 없어질 수 있을 거란 두려움, 이런 부분이 일본 히로히토 천황 입에서 나오진 않았잖아요. 당연히 나올 수가 없죠. 그런 속에 숨어진 의도를 밝히지 않고 마치 자신의 전쟁 책임을 조금이라도 경감하기 위해서 이제 원폭 투하를 라디오 연설에서 언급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계속해서 확대 재생산되면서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게 된 거 아니냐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전쟁의 책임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라도 미국의 원폭 투하 때문에 일본이 항복한 것이 아니라 미국의 어떤 지속적인 어떤 전쟁에서의 어떤 일본의 압박과 함께 특히 무시무시했던 소련군의 남하와 대일 참전, 그리고 자신들의 국체조차 보존할 수 없을 것이라는 그 두려움 때문에 전략적으로 빨리 항복했다라고 봐야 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